안녕하세요. 준비TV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OFC 직무 역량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이전에도 뭐 제가 영상에서 말을 했던 것 같긴 한데, 공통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소한 실수, 그런데 대다수의 학생들이 자소서 또는 면접할 때 그 스크립트에 포함을 시키는 표현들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을 좀 수정을 잡고 가주면 여러분들이 면접을 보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하고, 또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OFC 직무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적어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지 않은 분들과 엄청난 퀄리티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걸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이 OFC 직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라고 하면, 또는 OFC 직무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입사 후 포부를 얘기할 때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, 경영주님을 도와 라는 말을 씁니다. 도와. 자, 근데 이 돕는다라는 표현이 물론 틀린 말도 아니고 잘못된 것도 아닙니다. 근데 과연 여러분들이 정말 정확한 OFC의 직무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 표현을 쓴 건지, 아니면 OFC는 경영주님을 도와주는 역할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는지, 이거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자, 왜 그러냐면, 자, OFC 약자가 뭐죠? Operation Field Counselor, 즉 현장 점포의 운영을 도와주는 사람입니다. 카운셀러 역할이에요. 컨설턴트 역할인 거죠. 자, 도와달라는 거는 통상 경영주님이 OFC 우리 지금 점포에 어떤 문제가 있는데 좀 도와줘 라고 요청을 하고 그 요청을 듣고 내가 들어드리는 거죠. 자, 근데 카운셀러 역할은 뭐죠? 도와달라는 말을 하기 전에 내가 이 점포의 문제점들이 뭔지를 파악을 하고 이 문제점에 대한 원인이 뭘까? 아니면 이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내고 좋은 결과로 이끌어낼 수 있게끔, 그래서 이 결과에 도달할 수 있게끔 경영주님을 어떻게 해야 돼요? 설득을 해야 되는 겁니다. 왜? 이 점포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는 가령 발주를 더 넣어야 된다거나 신상품에 대한 취급률이라든지 점포 매장의 청결을 유지한다든지 뭔가 이런 요소들이 필요할 수 있겠죠. 그런데 그걸 경영주님께서 나 하기 싫은데, 아, 이거 우리 점포에서 안 팔려, 이렇게 해버리면 어떡해요? 개선이 안 되겠죠. 자, 그렇기 위해서 OFC가 어떤 걸 해야 돼요? 설득을 해야 되는 겁니다. 즉 OFC에게 설득 역량은 굉장히 필요한 거고, 컨설턴트로서, 카운셀러로서 단순히 도와준다라는 표현이 아니라, 아, 나는 이 점포의 문제점들을 개선해서 더 나은 매출을 끌어내는 것, 그리고 더 깨끗하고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점포를 통해서 GS25라고 하는 브랜드가 고객들에게 굉장히 가고 싶은 브랜드 편의점으로 인식되게 만드는 것, 이런 의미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의미 차이를 알고 모르는 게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도와준다라는 표현보다는 내가 정말 카운셀러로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. 직무 역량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면접에서 이 직무 역량을 내가 갖고 있다라는 걸 증명해 주는 게 결국 합격을 하는 길이겠죠. 자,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내가 점포의 문제점을 개선해서 좋은 결과값을 얻어내는 거, 그게 OFC의 역할이고, 또 그 과정에서 경영주님을 설득하는, 어떻게 설득할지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이 결국 직무 역량이 뛰어난 사람인 건데, 자, 여러분들이 평소에 편의점을 다니면서 이 편의점을 내가 OFC라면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? 아, 이 점포 이런 것들 좀 개선하면 매출이 오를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런 생각을 해 보신 적 있나요? 그래서 어떤 아이디어를 찾은 게 있나요? 그 아이디어가 바로 합격의 핵심입니다. 왜냐? 그런 생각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결국에는 지원 동기하고도 연결이 되거든요. 아, 이 지원자가 정말로 평소에 회사에 관심이 많고 또 이 직무를 하고 싶었구나. 그렇기 때문에 편의점을 다니면서 이런 생각들을 했구나. 왜냐하면 그런 생각들을 안 하고 그냥 채용 공고가 떠서 지원한 사람들은 절대 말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런 그 아이디어를 찾는 게 결국 여러분들의 직무 역량을 내가 갖고 있다라고 증명하는 핵심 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점포를 돌아다니시면서 정말 사소한 것도 상관없어요. 프라이스 카드가 잘 부착되어 있지 않아서, 하지만 이런 사소한 것들도 어떤 고객에게는 가격에 대한 정보에 이제 내가 정보를 모를 때 경영진님께 직접 물어보지 않고 그냥 구매를 포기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매출이 발생될 수 있는 부분들을 막는 되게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되게 사소할 수 있지만 이 사소한 것들이 잘 갖춰지고 있는 점포들이 단 한 군데도 없다는 거는 결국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되는 거고, 제가 만약 OFC가 된다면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잘 이루어지는 점포들을 만들어서 매출 누수가 생기지 않게 만들겠습니다. 뭔가 이런 식으로.
그러면 면접관이 봤을 때 이 지원자는 단순히 그냥 어떤 주장을 하겠다가 아니라 이 말을 주장을 했을 때 충분히 여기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고 자기가 실제로 OFC가 됐을 때 어떤 액션을, 퍼포먼스를 할지에 대한 그림이 있구나. 당연히 직무 역량 뛰어나 보이고 지원 동기 확실해 보이죠. 네, 이런 면접자가 눈에 확 띄는 거예요. 면접관에서, 면접장에서. 네, 되게 어렵지 않은 거거든요. 근데 정말 99%의 학생들이 이런 부분을 놓치고 있어요. 어쨌든 실제로 내가 OFC로서 여러분들이 주변에 돌아다니면서 집 근처에 있는 편의점들 어떻게 개선시켜주면 더 나은 매출을 날 수 있을까? 그 주변 상권도 한번 둘러보고 이런 식으로 한번 본인이 정말 가상의 OFC가 돼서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 보세요. 그러면 굉장히 면접에서 중요한 차별화되는 여러분만의 전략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말하고 싶은 핵심 내용은 뭐냐면 OFC는 단순히 경영주님을 도와서 매출을 올리는 사람이 아닙니다. 도와준 사람이 아니에요. 도와주긴 하나 그들이 요청하기 전에 내가 문제점을 진단하고 이 진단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함으로써 어떤 기대 효과가 있는지, 그렇기 때문에 뭐 데이터 분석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필요한 거겠죠. 그리고 뭐 트렌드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알아야 되고, 왜? 결국 주 그 소비층인 MZ세대들의 소비 경향이라는 게 트렌드와 굉장히 밀접하기 때문에 트렌드에 대한 니즈가 필요해진 거예요. OFC한테도. 그리고 아까 말했던 가장 중요한 설득 역량. 결국 이 모든 것들을 실행시키기 위해서는 경영주님을 설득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경영주님을 설득할 수 있을지. 그래서 방금 전에 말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자소서 또는 면접장에서 증명만 하면 게임은 끝입니다. 이렇게 되면 1차 면접은 떨어질 수가 없어요. 네. 통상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수준을 갖추고 있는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굉장히 제가 지금 중요한 내용을 말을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. GS 리테일뿐만 아니라 BGF 리테일, 그리고 여러분들이 유통 이 지금 편의점 사업 쪽이 아닌 다른 직무를 지원하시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그 직무를 내가 지원할 때 어떻게 직무 역량을 연결시킬지를 아, 이렇게 생각하는 거구나 라는 그 방식, 이 로직을 알아두시면 굉장히 다양하게 써먹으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앞으로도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채용 정보들이나 어떤 면접 팁 같은 거 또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